우리 산업부는 산업기술혁신사업 공통운영요령도 계속 개정되고 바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개정된 사항은 아니고 이제 유의사항, 그러니까 중요하게 혁신법에 없는데 요령에 산업부 과제들만 적용해야 되는 것들을 좀 모아놨습니다. 그래서 어, 그 인건비 계상률, 예전에 참여율로 표현되는 인건비 계상률의 십 퍼센트 이상 참여 기준도 혁신법에는 없습니다. 근데 우리 산업부 과제에서는, 산업부에서는 어, 참여 연구자라는 정의 자체가 과제 연구를 위해서 목표 달성을 위해서 애쓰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참여율이 오 퍼센트 됐는데 그게 무슨 애쓰는 거냐? 뭐 이런 취지가 반영된 것 같아요. 개인 생각으로. <laughs> 개인 생각으로 해서 십 퍼센트의 최소 인건비 계상률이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 좀 개정이 된 게 단서 조항을 좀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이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산업부는, 산업부 과제는 인건비 계상률을 십 퍼센트 이상을 지키는 게 원칙이다. 그리고 특별한 예외 사항이 있을 경우에 그거를 예외로 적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그거는 뒤에 이제 개정사항 할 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리기관의 현금 인건비 계산할 때 이게 부처별로 이제 영리기관의 현금 인건비를 뭘 할 수 있느냐 다 다르긴 하거든요. 근데 산업부에서는, 음, 과거에는 신규 채용하는 참여 연구자는 중소 중견 기업의 경우 신규로 채용하는 참여 연구자가 있으면 현금으로 계상할 수 있다. 요게 이제 영리기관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의미는 대기업 플러스 공기업, 영리기관 법률적인 기준에서 영리기관으로 분류되는 기관들은 신규로 채용하는 할 경우에 현금 인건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회사의 규모로 제한하지 않고 다 풀어줬다. 영리기관의 경우에. 그렇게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채용하는 연구, 참, 참여 연구자는 하, 뭐, 어, 현금 인건비를 할 수 있고, 어, 산업부에서는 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참여 연구원을 현금 인건비 천만 원을 했으면 기존의 인력들, 인력도 천만 원까지 인건비를 원 플러스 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요거는 인건비 가서 자세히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 그 대신에 이제 기존 인력의 현금 인건비 경우에는 그 신규 채용을 한 전제로 해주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신규 채용 인건비를 천만 원으로 계상했는데, 어, 인원이 안 뽑히, 안 뽑히고 와서 뭐 퇴사하고 해서 실제 금액, 실제 집행한 금액은 오백만 원이다. 그러면 기존 인력 인건비도 오백만 원까지만 인정을 해준다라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신규 채용 인건비의 실제 사용액을 초과하는 금액은 불인정돼서 회수하도록 돼 있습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그걸 해주는 취지가 신규 채용의 조-, 대가로, 대가로 해주기 때문에 거기 그 신규 채용의 대-, 그 조건을 충족하는 거, 거기까지만 인정을 해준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연구시설 장비비, 예, 이거는 많이 들으셨을 건데 이것도 이제 뒤에 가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연구시설 장비비는 삼천만 원 이상 장비에 대해서는 어, 신경 써야 될 게 많다. 앞에서는 이렇게 좀 생각하시고 뒤에 가서 좀 자세하게 세부 내역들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연구 재료비에 대해서도, 연구 재료비에 대해서도 어, 지금 영리기관, 예, 영리기관은 이천만 원 이상 단일 품목, 그러니까 우리가 거래명세서 당일에 들어오는 그 금액 말고 거기에 표현되는 품목, 단일 품목으로 이천만 원 이상을 사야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연구개발 계획서에 사전에 명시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대학 출연연 등 비영리 법인들은 다 제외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구활동비도 예, 외주 용역비는 이제 삼천만 원 이상일 경우에 계획서에 이제 명시를 하셔야 됩니다. 예, 계획서에 명시, 이것도 뭐 예전부터 있던 거라서 제가 이제 유의사항이라고 했는데, 예, 그래서 어, 특별한 과제는 뭐 예외로 한다는데 이런 과제는 뭐 흔치는 않을 것 같아요. 공동 연구 개발을 뭐 자유롭게 변경하는 과제가 뭐 많지는 않겠죠. 그런 과제는 예외를 하지만 원칙적으로는 삼만 원, 삼천만 원 이상의 용역일 경우에는 계획서에 있어야 되고, 없을 경우에 집행을 꼭 해야 된다면 승인을 받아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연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연구수당입니다. 연구수당. 아까 말씀드렸듯이 연구수당은 또 뒤에 가서 또 개별 항목 설명할 때 말씀을 드릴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인건비 총액의 칠십 퍼센트, 그리고 총액 대비해서 칠십 퍼센트, 예. 그 다음에 뭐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있습니다. 팔십 퍼센트. 그건 뒤에 가서 말씀드리고, 또 산업부는 평가 결과에 따라서 뭐 중단 미흡하면 오십 퍼센트 감, 성실 수행이면 오십 퍼센트 감액, 뭐 불성실이면 뭐 전액, 전액 미지급, 뭐 이런 규정이 있으니까 그거에 따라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탁 연구개발비는 산업부 과제에는 없으니까 한번 참고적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면 통보와 이제 승인, 승인성 변경이 있습니다. 뭐 통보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받는 사람이 그거를 받든지 승인을 했든지 상관없는 거죠. 내가 내 거 바꿀게 하고 던져 놓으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미미한 거의 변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계좌를 바꾸거나, 어, 연구개발 기관이 전체 끝났는데, 어, 정산을 해야 될 단계에 책임자가 바뀌었다. 그런 정도는 이제 통보성으로 바뀌어도 된다는 거죠. 근데 과제 기간 안에 들어오는 책임자 변경은 다 승인을 받아야 된, 됩니다. 그래서 사, 이런 거는 미비, 주소, 연락처 이런 것들은 미미한 거니까 그냥 아이테크 통해서 바꿔놓, 통보성으로 바꿔놓으시면 된다는 거고, 요거는, 요것보다는 이제 이 밑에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승인 또는 사전 협의 이런 것들은 결국 전문기관의 담당 간사 또는 기관장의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거니까 중요한 거죠. 처음에 협약할 때 인정된 거에 이외에 중요한 사항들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 승인을 받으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승인 사항이 상당히 많습니다. 많은데 저희가 어 색깔 표시한 거 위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색깔 표시는 안 돼 있지만 뭐 중요한 거를 바꾼다. 목표가 갑자기 바뀌어지고 어 연구개발 기관이 바뀐다. 그런 것들은 이제 승인을 받으셔야겠죠. 그리고 영리기관이 현금으로 계상한 인건비 총액, 증액 또는 감액 할인. 요게 또 이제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전에는 산업부는 좀 보수적으로 봐서 뭐 영리기관 현금 인건비 바꾸려 그러면 간사가 일단 안 된다라고 하고 보는데 그런 과제가 많았죠. 근데 이제 그게 왜냐하면 승인사항이 없었습니다. 승인사항에 문구가 없다 보니까 중요하긴 중요한데 규정이 없다 보니까 어떤 기관들은 아, 우리가 자의적으로 판단했는데 왜 간사가 뭐라 그러냐. 간사 입장에서는 현금 인건비는 중요한 사항인데 바뀌면 승인은 최소 협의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계속 이제 부딪히다 보니까 아예 이제 넣어놨다는 거죠. 아예 이제 넣어놔서 영리기관의 경우로 인건비 총액, 현금 인건비 총액을 바꾸거나 그럴 경우에는 승인을 받아야 되는데 총액이 유지되면서 감액하는 경우는 통보로 이제 가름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증액 같은 거 올리는 거는 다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증액은 중요한 사항이니까 승인을 받아야 되고 삼천만 원 이상 장비들도 어, 네, 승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장비 충, 요것도 이제 장비 쪽에서 제가 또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에 중요하게 바뀐 게 새로 생긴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리면 영리기관, 영리기관이 연구실 운영비의 총액을 증액을 하거나 품목을 원래 계획과 다르게 변경하는 경우, 그래서 연구실 운영비에 뭐 연구환경 유지비 같은 거 있죠. 그래서 원래 우리 사무실이 좀 연구실, 연구실이 좀 추워가지고 어, 히터를 좀 살려고 해서 승인을 받았다. 근데 히터를 살려고 보니까 히터보다는 보일러가 좀 필요할 것 같다. 그러면 그런 것들은 바뀌는 거죠. 예, 그런 것들은 승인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리기관의 경우에는 조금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이 혁신법에 대해서 혹자들은 너무 비영리기관 위주로 가는 거 아니냐. 뭐 근데 그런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이제 대학교에서 주로 교수님들이나 과제만 운영하는 정부 출연 연구기관들에서 많은 얘기들이 나왔고 그쪽 얘기를 수용하다 보니까 비영리기관에 조금 편의를 많이 봐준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뭐 이해를 좀 해주시고, 네. 그 다음에 삼천만 원 외주 용역비도 계획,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계획과 다를 경우에 승인을 받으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혁신법과 마찬가지로 산업기술혁신사업 공통운영요령도 어, 십이월 이십육일에 개정이 됐습니다. 개정이 됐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중소중견기업에 한정된 현금 인건비가 영리기관 전체로 확대되었다. 요거가 이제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협약 변경을 할 때 언제까지 협약 변경 신청을 해야 되느냐, 그런 거에 대해서도 명시적으로 구체적으로 없었는데 그게 이제 뭐 연구 개발 기간 종료일까지로 이제 확정적으로 어, 명시를 했다. 그리고 어, 장비 변경할 때 예, 규정에 따라서 이제 승인을 받아야 된다. 그리고 최소 인건비 계상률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십 퍼센트를 지켜야 되지만 여기 보시면 사전에 예상할 수 없었던 급여 총액 증가 등을 예외사항으로 인정하여 회수하지 않도록 하고, 네. 계상률 옛날에는 십 퍼센트를 안 지키면 십 퍼센트를 안 지키는 그 당사자, 그 연구자의 인건비 전액을 불인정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십 퍼센트를 못 채운 기간 동안, 그러니까 뭐 일월부터 십이월까지가 일 년이다 그러면 칠월 달에 팔 퍼센트로 해놨, 해놨다. 그러면 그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만 불인정한다는 거죠. 그래서 합리화는 좀 됐죠. 좀 합리적으로 바뀌었고, 요 앞에 이제 뭐 단서 조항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사실 이슈가 많을 것 같아요. 예, 급여 총액 증가, 그러면 급여가 그 사람이 그러면 십만 원만 올라도 그러면 급여 총액이 증가된 건데, 그러면 십 퍼센트 못 지키면 아마 인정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느끼는 감정은 개인적으로 뭐냐면 이게 혁신법에 없기 때문에 이 얘기가 많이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산업부에서도 아까 산업부 고유의 특성이 있어서 과제에 다 참여시키고 싶은 마음은 있어서 십 퍼센트를 잡았지만 혁신법에는 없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런 단서 조항을 마련했다. 대신 원칙적인 얘기는 십 퍼센트를 유-, 유지해야 된다는 거죠. 그거는 살려놓으면서 단서 조항들을 마련해 놨지만 정상 관점에서는, 어, 상당히 어려울 수 있다. 왜냐하면 기관들에서는 어, 이런 이런 사유로 우리는 주고 싶었는데 못 줬다. 그러면 그게 이제 정당한 사유로 인정을 해드려야겠죠. 예, 그럼 여러 가지 사유가 나올 거예요. 그러면 저희도 판단을 뭐 된다 안 된다, 모른다 그러면 또 전문기관 물어보고, 그래서 요게 좀 이슈 사항이 될 것 같아요. 인건비에 대해서 십 퍼센트는. 근데 원칙적으로는 산업부 과제는 십 퍼센트를 꼭 유지를 하셔야 된다라는 원칙은 있다라는 거, 그거는 좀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구수당도 옛날에는 뭐 중소중견기업 같은 경우에 최저 이제 십 퍼센트 이상은 줘라 이런 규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뭐 말이 많았겠죠. 뭐 그래서 십 퍼센트 규정은 권고로 바뀌었습니다. 권고로 바뀌었으니까 뭐 대표님들은 안 주시려고 하시려나요? 모르겠네요. 아무튼 그렇게 해서 권고로 바뀌었고, 그래서 예전에는 그렇게 십 퍼센트 이상 안 주면 그 해당하는 금액은 불인정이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권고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거는 없어졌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규정이 좀 생겼어요. 그래서 인건비하고 연구수당 이거를 영리기관들 경우에 질문이 상당히 많이 오는, 그럼 언제 지급, 연구수당도 지금 뭐 연, 연초니까 연구수당을 언제 지급해야 되나요? 뭐 연구수당을 뭐 그래서 과제 시작하자마자 막 지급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시작하자마자 야 열심히 해라라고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연구수당의 기본 취지는 인센티브를 해서 연구 목표를 달성하거나 성과를 어느 정도 충족했을 경우에 줘야 된다는 게 연구수당의 취지거든요. 근데 과제 시작하자마자 하자마자 준 거는 그게 이제 달성됐다라고 볼 수 있느냐, 그런 이슈가 많았고, 그래서 간사들도 어떤 간사들은 과제 평가 끝난 다음에 주세요. 어떤 간사들은 어, 연구비 정리해야 되니까 일단 다 집행하세요. 뭐 이런 분들이 막 상당히 많았죠. 그래서 그거를 삼 주로 못 박았습니다. 그래서 인건비와 연구수당은 영리기관의 경우에는 자계좌, 그러니까 회사 계좌로 전체 다 흡수하셨으면 삼 주 내에 개인들한테 다 주셔야 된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어, 자계좌 이체를 허용해 준 거, 그러니까 일괄 흡수, 일괄 흡수를 허용해 줬는데 허용해 준 대신 삼 주라는, 어, 기간을 뭐 정함으로써 기한 내에 못 지킨 거는 다 불인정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이해하시면 활용할 수 있는 거고, 모르고 있다 보면 뭐 제 과제 같은 경우는 어떤 과제는 이게 지금 연차 정산이 없어졌기 때문에 저희가 상시만 계속 해드리거든요. 상시에 코멘트를 남겨드리면 뭐 보셔야겠죠. 정상적인 뭐 보셔서 미흡을 보고 나는데 너무 바빠. 이게 연구하기도 바쁘고, 그분은 이제 대표님이 다 하세요. 연구도 하시고 행정도 하시고 밑에 직원은 뭐 안 뽑히고 뭐 이러니까 다 하시다 보니까 상시 점검까지 볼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남겨드린 코멘트가 연구수당에 대한 개인 이체증을 제출하세요 했는데 제출 안 하시고 안 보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일 년 뒤에, 일 년 뒤에 지급한 거예요. 개인한테. 개인한테. 일 년 전에 <laughs> 자계좌 이체한 거를 일 년 뒤에 주. 그럼 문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그것도 요 개정되기 전에 나온 거라서 뭐 이슈가 많을 것 같아요. 어떻게 처리하느냐, 불인정할 거냐, 저게 유용이냐 뭐냐, 판단 기준이 상당히 다르단 말이죠. 그래서 그 대표님은 아, 개인들한테 다 줬으면 된 거 아니냐, 내가 뭐 그 뭐 딴 데 썼냐. 근데 통장 보니까 조금, 예, 좀 잔액이 좀 줄었어요. <laughs> 그거. 그러니까 조금 유용의 그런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사유들이 계속 발생하기 때문에 산업부 과제에서는 삼 주라고 명확하게 명시를 했습니다. 이제. 그래서 올해부터 집행하는 거는 일괄 흡수할 경우에 삼 주 내에 개인한테 주셔야 되고, 뒤에 나오면 또 제가 말씀드릴 텐데, 그럼 연차의 연차 수당은 언제 주냐?
원래 우리는 단계로 되기 때문에 연차수당을 줘야 되느냐, 요것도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연차수당을 줘도 되는데 연차수당을 줄 시기는 그 연차의 마지막 달에 인건비를 지급한 이후라고 명시를 했어요. 그래서 과제 시작하면 하자마자 주면 안 된다는 거죠. 연차수당이라 할지라도 연차수당을 주시려고 할 때는 연차의 마지막 달에 급여가 나간 이후, 그렇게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인건비와 연구수당은 그 지급 시기를 보다 명확하게 했다. 그래서 이슈가 되는 사항들, 논란이 되는 사항들에 대해서 산업부에서는 좀 정리를 하고 갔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저희 기관에서 뭐 과기부도 하고 국토부도 하고 뭐 해양부도 하는데 아시겠지만 다른 데 부처 해보셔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산업부가 굉장히 디테일하고 또 보수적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불인정도 많이 나오고 간사들의 성향도 되게 보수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런 규정도 명확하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주는 앞으로 좀 기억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인건비랑 연구수당은 어, 삼 주? 삼 주가 뭐지? 삼 주를 기억해야 된다. 일괄 흡수 후 삼 주 내에는 개인한테 다 줘야 된다. 요걸 꼭 명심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이십육일 날 개정이 됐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요 제가 요약에 나온 것들이 실제 규정에서는 어떻게 뭐 명시적으로 돼 있느냐 인 거니까 한번 규정이니까 한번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들, 네, 말씀드렸던 것들에 대해서, 어, 명시, 규정에 나온 것들을 저희가 그대로 갖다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규정이 궁금하시거나 규정의 뉘앙스나 취지가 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한 번씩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삼 주, 삼 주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연구수당 인건비 할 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